오늘은 6월 7일 베드로전서 4장 1절부터 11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음이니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 숭배를 하여 이방인의 뜻을 따라 행한 것은 지나간 때로 족하도다. 오늘 본문 1절부터 3절을 보게 되면 우리는 어떤 존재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한 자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고난받은 것처럼 우리도 똑같은 고난을 받고 있다. 물론 예수님이 당한 고난과 똑같은 건 아니지만 예수님이 복음 때문에 고난받은 것처럼 성도도 그 복음 때문에 고난받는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한 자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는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로서 사고방식이 바뀌어야 되고 우리 마음의 가치관이 바뀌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볼 땐 고운 시선으로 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다른 사람으로 살아가야 되는데 3절 보니까 음란, 정욕, 술 취함, 방탕, 향락, 무법한 우상숭배, 이방의 뜻을 따라 살던 모든 것들은 다 깨끗이 정리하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서 지나간 때로 족하도다. 그 과거로 돌아가지 말고 과거는 과거일 뿐 다시 그것을 그리워하지 말아라. 지나간 때로 족해라. 너희들은 이제 새로운 사람이라 예수 믿고 바뀌었다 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영생을 얻는 성도로서 변화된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그것을 끊지 못하고 옛날의 관습과 습관을 끊지 못하고 죄를 짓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시간은 유한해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시간은 유한하단 말이에요. 우리가 지금 태어나서 돌아가실 때까지의 나이가 인간이 아무리 장수해봤자 100년 내외란 말입니다. 그 시간이 유한한 시간이에요. 이미 반 이상을 사신 분이 있고 이미 남아있는 시간이 얼마 안 남은 분들도 계시단 말이에요. 자, 그렇다면 인간의 시간은 유한한데 자꾸 과거로 돌아가서 똑같은 죄를 지으면 그 시간이 끝나면, 인간의 유한한 시간이 끝나면 우리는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 앞에 서야 돼요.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여러분들이 그 죄를 돌아가시는 날까지 끊지 못했다면 어떤 얼굴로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있겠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성도로서 지금 과거는 다 끊어버리고 이제 거룩하게 성결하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것 지극히 당연한 것 아니겠어요? 오늘도 과거에 지었던 죄에 여러분들이 계속 끌려다니지 마시고 단호하게 끊어버리시고 하나님 앞에 서는 날을 기다리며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4절이에요. 이러므로 너희가 그들과 함께 그런 극한 방탕에 다름질하지 아니하는 것을 그들이 이상히 여겨 비방하나. 세상 사람들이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가 영생을 얻는 자로서 과거의 삶을 다 청산하고 새로운 생각과 가치관으로서 살아가면 세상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우리를 바라보고 이상히 여긴다는 거예요. 그리고 비방까지 한다는 거예요. 너희들만 잘났어? 야, 너희들 왜 그렇게 살아? 인생 그렇게 사는 거 아니야. 야, 즐길 때 즐겨야지. 먹고 마시고 해야 될 것 하고 자유롭게 살아야지. 우린 그렇게 사는데 너희들은 왜 그렇게 살아? 참 이상하다라고 비방하고 사람들이 욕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와 상종 안 하려고 그래. 우리를 차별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래도 어떻게 하라? 흔들리지 말아라. 원래 세상은 그래요, 여러분. 자, 이때가 언제냐? 초대교회 때거든요. 현재를 살아가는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믿음 생활 하려고 하면 사람들이 이상하게 바라봐요. 여러분들이 딱 출근하자마자 말씀을 딱 꺼놓고 성경을 읽으면 이상하게 바라볼 거요? 여러분들이 식사 시간 때마다 기도하면 이상하게 바라볼 거예요. 여러분들이 사람들 막 돈에 미쳐서 막 돈, 돈, 돈 할 때 여러분들은 그게 다가 아니야 라고 말하면 이상하게 바라볼 거요? 초대교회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다는 거예요. 원래 세상은 그래요. 어떻게 될까요? 감수하며 감당하며 우리는 말씀대로 살아가야죠. 이것이 무엇이냐? 우리가 져야 될 십자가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세상이 아무리 그래도 흔들리지 말고 우리 믿음의 선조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온 것처럼 우리 또한 그렇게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7절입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베드로는 이제 마지막 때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말세가 다가온다. 그러니까 너희들은 근신하고 정신을 차리고 기도해라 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마지막 때일수록 근신해라. 마지막 때일수록 정신을 차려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마귀는요, 마지막이 오면 올수록 우리의 마음을 갈라놔요. 온전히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도록 분주함을 줘요. 바쁘게 만들어요. 그리고 급하게 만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직장생활하던 사업을 하던 뭐 가정생활하던 학생 일을 하던 뭘 하든지 간에 정신이 팔리게 하는 거야, 그 일에.
그러다 보면 하나님의 일에는 등한히 하게 만들어. 내가 분명히 주일날은 예배 드리면서 은혜를 받았어요. 그리고 내가 이번 주는 내가 그래도 큐티해야지, 말씀 묵상해야지, 기도해야지, 전도도 해야지, 내가 열심히 착한 말 해야지, 선하게 참아야지 라고 결단을 했지만 월요일날 출근을 해보면 막 정신없는 거야, 일이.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쏟아붓다 보니까 내가 결단했던 영적인 일들은 다 등한히 여기게 만드는 게 누가 하는 짓이냐? 마귀가 하는 일이라는 거예요. 말세일수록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베드로는 뭐라고 말해요? 그럴수록 근신해라. 정신을 차려라. 뭐하라? 기도해라. 마귀가 하는 일이니까 하나님의 일이 자꾸 작아지고 네가 하는 일이 커진다? 마귀가 하는 일이라는 거예요. 그럴 수 없다. 정신을 차려야 된다. 기도해야 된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게 뭘까요? 세상 풍조에 휩쓸리는 겁니다. 세상 풍조에 세상이 막 바쁘게 나갈 때 나도 모르게 휩쓸려 나가는 거예요. 베드로는 그때 정신을 차리라고 하는 거예요. 아니다. 그럴수록 다시 말씀 앞에 다시 결단했던 것처럼 기도하고 묵상하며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 그것을 뭐라고 그래요? 정신 차리라고 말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어떠세요? 결단했던 모든 것들을 영적인 삶을 다 지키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세상 일 때문에, 가정 일 때문에, 직장 일 때문에, 사업 일 때문에, 자녀들 때문에 거기 정신이 팔려갖고 하나님의 일을 등한히 하고 있지는 않은가요? 우리 다 같이 정신을 차립시다. 다 같이 기도합시다. 그래서 그 상황을 이겨낼 수 있는 성도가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10절이에요. 각각 은사를, 8절입니다. 무엇보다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베드로는 말세 때에 특별히 해야 될 일들을 얘기하는데 그 중에 첫 번째가 무엇이냐면 서로 뜨겁게 사랑하라라는 거예요. 말세일수록 사랑이 식는다. 사랑이 식으면 파생되는 죄들이 많아요. 여러분, 나라와 나라끼리 전쟁을 벌이고 사람들이 민간인이 죽어나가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전쟁을 왜 벌일까요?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니까 전쟁을 벌이는 거예요. 길거리 나가보세요. 살인사건이 벌어져요. 부모가 얼마 전에 뉴스를 보니까 자녀가 어머니를 찔러더라고요. 길에서 한낮에 칼로. 왜 찔렀을까요? 사랑이 없으니까. 살인사건은 사랑이 없으니까. 사기를 쳐요, 사람들이. 왜요? 이 사람을 사람으로 보는 게 아니야. 사랑하는 마음으로 보는 게 아니야. 내 돈벌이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사기를 쳐요. 범죄가 많아지는 건 사랑이 없어서 그래요. 교회가 싸워요? 왜 싸워요? 사랑이 없으니까. 나와 함께 공동체를 이루는 그 형제 자매들이 하나님의 자녀로 안 보이는 거예요. 나를 힘들게 하는 존재로밖에 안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미워하고 싫어하고 함께 참여하고 싶지 않고 말하고 싶지도 않고 싸우는 거예요. 사랑이 식어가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세상 풍조에 휩쓸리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베드로는 성도의 타락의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무언지를 알았어요. 그래서 첫 번째 한 말이 뭐니까 서로 뜨겁게 사랑하라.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 서로 서로 사랑했으면 좋겠고 기도했으면 좋겠고 누가 조금 잘못해도 이해해 줬으면 좋겠고 오히려 같이 권면하며 기도하며 뜨겁게 눈물 흘리며 서로 하나가 되어가는 그 모습이 말세이지만 그래도 거룩한 모습을 갖춰가는 교회가 아니겠습니까? 누가 밉습니까? 누가 싫어요? 여러분 마음을 스스로 정리하셔야 돼요. 기도함으로 근신하며 정신을 차려 서로 뜨겁게 사랑하는 우리 공동체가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10절입니다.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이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같이 서로 봉사하라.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하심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 두 번째, 말세 때 해야 될 일이 뭐냐면 서로 봉사하라예요. 봉사. 하나님께서는 각양각색의 은사를 서로 나누어 주셨어요. 왜냐하면 은사를 주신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의 성전 공동체를 서로 세워가라, 봉사하며 세워가라, 그런 뜻으로 은사를 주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봉사할 때에 어떻게 말하고 있어요? 네 힘이 아니라, 사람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은사와 힘으로 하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힘으로, 사람의 생각으로 봉사를 하면 지쳐요. 불평이 생겨요. 불만이 생겨요. 왜 나만 이런 거 해야 돼? 아니, 내가 이렇게 했는데 이해를 안 해주네? 인정을 안 해주네? 화가 나요. 그건 봉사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봉사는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봉사는 뭐냐? 내가 준, 하나님이 준 은사를 받아 하나님의 힘으로, 권능으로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형제들을, 공동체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행하는 봉사. 그것이 말세 이때 해야 될 봉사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모든 것이 사랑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어렵다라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서로 봉사하고 사랑하며 하나님의 나라 확장을 위해 노력하는 그 모습이야말로 성도의 모습입니다. 오늘도 우리 공동체를 세워가기 위해서 서로 노력하고 기도하고 봉사하고 사랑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마귀는 우리의 마음을 갈라놓습니다. 분주하게 만듭니다. 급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이 모든 사실을 기억하여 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서로 사랑하며 교회를 위해 늘 충성봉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